10월에 찾아온 가을 태풍 소식에 농민들의 근심도 커지고 있는데요. 월동채소 등 대부분의 농작물들이 한창 자랄 시기에 태풍이 찾아오면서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김연선 기자입니다.
잎이 제법 자란 양배추밭. 한 달 전에 정식을 마친 농민은 태풍이 내습한다는 소식에 걱정이 앞섭니다. 정식을 서두른 덕분에 잎이 꽤 자라 바람에 제법 견딜 것으로 기대하지만 비가 오면 피해를 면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침수 피해가 걱정인데 지금 여기서 뭐 저기 배수한다 그래도 배수가 잘 될런지 안 될런지 모르겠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좀 걱정이에요.
브로콜리 밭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월동채소 대부분이 최근에야 정식을 마무리하면서 강한 바람이 불면 자칫 폐작 위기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수확기에 접어든 감귤도 걱정입니다. 바람에 상처과가 생기거나 비로 인해 부피과가 발생해 상품성이 떨어지고 역병이 발생할 가능성도 큽니다.
모든 월동 채소들이 다 이제 파종 정식이 완료된 시기여서 이제 태풍 피해를 입게 되면은 대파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풍이 오기 전에 이제 배수로 정비를 철저히 해주시고.
특히 이번 태풍은 바람이 강하고 동부 지역에 강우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한창 생육기인 당근과 월동무 등 농작물 전반에 피해가 예상되는 상황. 물도랑을 깊게 파고 하우스 버팀줄을 점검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MBC NEWS 김연선입니다.